안녕하세요, 마니아입니다. 주말을 보내고 월요일 구입할 만한 휴대폰이 있나 가격대를 확인해 보다가요, S 이십사 시리즈 가격 변동이 있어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주말 동안 내내 할부 원금이 좋지 않았던 에스케이텔레콤의 S 이십사 시리즈 통신사 이동, 특히 페이백을 많이 받고 구입할 수 있는 S 이십사 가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에스케이텔레콤은 백구 요금제, 부가서비스, 우주패스 웨이브 플로우, 브이컬러링, 스마트 콜픽, 휴대폰 보험 부가서비스가 적용이 됩니다. 개통 매장에 따라 부가서비스 가입 개수는 변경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. S 이십사 출고가 백십일만 오천 원입니다. 백구 요금제 사용을 했을 때 공시지원금 오십오만 구천 원, 전환지원금 해당 휴대폰은 아니라서요, 지원 영 원입니다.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오십구만 육천 원입니다. 여기에 매장 지원을 받고 구입을 하시면 할부 원금 영 원, 페이백 평균 오만 원 정도를 받고 구입 가능합니다. S 이십사 플러스는요, 출고가 백삼십오만 삼천 원입니다. 공시지원금 오십오만 구천 원, 전환지원금 없고요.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칠십구만 사천 원입니다. 여기에 매장 지원을 받고 구입하시면 평균 할부 원금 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. S 이십사 울트라는요, 출고가 백육십구만 팔천사백 원입니다. 공시지원금 오십오만 구천 원, 전환지원금 없고요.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백십삼만 구천사백 원입니다. 여기에 매장 지원을 받으시면요, 평균 오십삼만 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평균 매장 지원은 약 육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지역별로 가격대 확인을 했는데요, 평균 지원이 육십만 원 정도입니다. 육십만 원 이상 지원해 주는 곳들도 꽤 많았고요. 육십만 원대 이하 지원을 해주는 곳들은 생각보다 적었습니다. 즉, 방금 알려드렸던 할부 원금으로 지역 어디에서든 충분히 구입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기기 변경 시 가격도 괜찮다고 제가 연속으로 영상을 통해 알려드렸는데요. 기변 할부 원금도 저렴해졌습니다. 특히 케이티 기기 변경 가격이 너무 좋은데요. S 이십사 경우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, 전환지원금 오만 원, 총 오십오만 원 할인을 받고 매장 지원을 받으시면요, 평균 할부 원금 영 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기변도 육십만 원 정도 지원을 해준다는 겁니다. 기기 변경 시 육십만 원 이상 지원해주는 곳들은 생각보다 적으니까요. 구입 생각이 있는 분들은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에서 시세표 꼼꼼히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. 지역별로 가격대 확인을 빠르게 할 수 있는 폰찍좌 카페, 싸게사고 카페 방문을 해보시면요, 에스케이텔레콤 S 이십사 시리즈 통신사 이동 할부 원금과 케이티 기기 변경 할부 원금, 그리고 조건들을 바로 확인하고 좌표받아 방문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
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 구일 화요일 S 이십사 시리즈 할부 원금 변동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만약 구입 생각이 있다면요, 최대한 빠르게 원하시는 지역 업체에 오픈톡을 해서 조건 문의를 해보시고요. 좌표 받아 빠르게 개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S 이십사 시리즈 경우 존버를 유지하다가 갑자기 풀어준 정책이기 때문에 언제 빠질지 모릅니다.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면 참 좋겠지만요, 확률상 내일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을 때 꼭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. 이통사 플래그십 휴대폰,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시 저렴한 휴대폰들 꽤 많습니다. 페이백 많이 받을 수 있는 휴대폰들도 많으니까요. 휴대폰 성지를 통해 가격대 꼭 확인해 보시고 착한 가격에 휴대폰 졸업을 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의 요점은 SK텔레콤 S 이십사 시리즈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저렴하다 이겁니다. SK텔레콤으로 이동 가능한 분들은 꼭 가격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